안녕하세요. 까드로입니다. 이제 막 크로키를 시작하시거나 시작한 지 오래되지 않으신 분들은 궁금한 게 아주 많으실 거예요. 그 중에서도 정말 크로키를 하면 내 그림이 좋아질까라는 것과 지금 하고 있는 방법이 맞는 건지에 대한 걸 가장 궁금해 하실 겁니다. 크로키가 왜 그림 실력을 키우는데 좋은지는 이전 영상 크로키가 그림 실력 향상에 좋은 일곱 가지 이유에서 자세히 풀어드렸으니까 못 보신 분들은 꼭 보시기 바랍니다. 도움이 되실 거예요. 그리고 방법에 대한 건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 세 편으로 나눴어요. 크로키를 하면서 꼭 지켜야 할 것들, 하지 말아야 하는 것들, 그리고 그 효과를 높이려면 알아둬야 할 것들, 이렇게요. 이 영상들에서 다루는 내용들은 기존의 그림 유튜버분들이 말씀하신 내용들에 사 년 가까이 매일 크로키를 하면서 알게 된 것과 일 년 넘게 매일 크로키 미션을 수행하는 네이버 카페를 운영하면서 많은 회원분들의 모습을 보고 느낀 것들을 더해 만든 만큼 꼭 도움이 되시리라 믿습니다. 크로키를 하면서 꼭 지켜야 할 것들 다섯 가지. 그중 첫 번째는 부분이 아니라 전체 그리기입니다. 인체 크로키를 예로 들어보면 눈, 코, 입, 머리카락, 손발 같은 하나의 부분에 집중하지 않고 동세나 비율과 같은 전체적인 이미지를 그리는데 집중해야 합니다. 어깨와 골반의 각도, 이 둘을 잇는 척추가 어떤 모양으로 얼마나 휘었는지, 팔과 다리의 길이와 방향은 어떤지를 표현하는 게 우선이라는 거죠. 세부 묘사나 명암 처리 같은 건 크로키에서 중요하지 않아요. 그런 부분은 정해진 시간이 남을 때 표현하시고 시간이 부족할 때는 얼굴이나 손발 같은 건 그냥 뭉탱이로만 표현하셔도 됩니다. 아래 예시 크로키에는 이목구비도 손발가락도 표현되지 않았지만 역동적인 동세는 정확히 표현되고 있지요. 라이언 우드워드라는 작가의 작품인데 이런 식으로 흐름과 비율, 균형과 구도 등 전체적인 걸 표현하는 데 중점을 두셔야 합니다. 두 번째, 맘먹은 시간 안에 그리기입니다. 타이머를 이용해 그리기로 마음먹었던 시간 안에 완성하려고 노력하세요. 느긋하게 그리는 건 그냥 드로잉을 하시면 됩니다. 크로키는 짧은 시간 안에 그리려고 노력하면서 자연스럽게 얻게 되는 것들 때문에 하는 겁니다. 시간이 이미 지났는데도 아쉬워서 또는 어색해서 더 그리시는데 그러지 마시고 그냥 멈추세요. 다음에 더 완성도를 높이려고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부분도 중요하니 다음에 알아두면 좋은 것들을 소개할 때 시간대별 크로키 방법과 나에게 맞는 크로키 시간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림에 욕심 있는 분은 구독 알람 꾹 눌러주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
세 번째, 조급해하지 않고 하나씩 취하기입니다. 하나의 크로키로 형태, 선, 명암, 세부묘사 등 모든 것을 얻어가려고 하지 마세요. 한 번의 크로키에서 한 가지만 제대로 배우고 얻어가려는 가벼운 마음으로 그리시되 무엇을 위한 연습인지 의식을 하세요. 예를 들면 이번 삼십 초 크로키에서는 선을 좋게 쓰는 법에만 신경 쓰자. 꺾이는 부분, 겹치는 부분, 강조할 부분은 강하게 표현하고 나머지는 연하고 길게 그려보자는 식이지요. 한 번에 하나씩 기억해두세요. 꿈을 크게 가지시는 건 좋은데 급한 마음과 큰 욕심은 자꾸 좌절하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. 그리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면 못 그리는 자신을 받아들이세요. 그게 당연한 겁니다. 그림은 단기간에 늘지 않아요. 삼 개월, 육 개월 단위로 작은 계단을 뛰어넘듯이 튀어 올라오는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수준이 되면 연 단위로 바뀌고요. 네 번째, 작게 그리지 않기입니다. 처음부터 너무 작게 그려버리듯 하면 크게 그려야 할 때 잘 그려지지 않습니다. 일단 작은 그림은 손가락이나 손목으로 그리지만 큰 그림은 어깨를 써야 하거든요. 그래서 큰 그림을 그리면 원하는 형태도 선도 잘 안 나오게 됩니다. 거기에 비율 맞추는 것도 어렵고요. 최소한 십육 절 연습장보다는 큰 종이에 그리세요. 이건 제가 처음 크로키 할 때 종이가 아까워서 작은 크로키북 열 권을 다 그리고 난 후 십육 절로 넘어가면서 고생하면서 직접 느낀 부분이기도 합니다. 다섯 번째, 알아차리기입니다. 제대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전에 몰랐던 부분을 지각해야 합니다. 이건 책이나 영상을 통해 학습을 하거나 직접 관찰하고 그리는 과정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를 위해서 반드시 피드백을 하세요. 셀프 피드백만으로도 상당 부분 찾아낼 수 있지만 방법을 모르신다면 주변의 도움을 받으셔도 됩니다. 아웃풋으로 얻은 결과를 평가하고 그 결과를 다음 인풋에 반영하는 작업은 성장을 위해 필수입니다. 제가 운영하는 카페 그로잉드로잉에서는 같은 그림을 어떻게 다르게 그리는지 서로의 그림을 보며 자연스럽게 피드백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. 혼자 그리는데 어려움을 겪으셨다면 링크를 남겨둘 테니 함께 그려요. 여기까지 크로키 하면서 꼭 알아야 할 다섯 가지를 모두 말씀드렸습니다. 이 다섯 가지를 지키신 상태에서 느긋함과 꾸준함만 있으면 성장은 자연스레 따라오게 됩니다. 다음 영상엔 크로키 제대로 하기 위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여섯 가지를 준비하려고 합니다. 자신의 그림을 성장시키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.